방정식과 항등식의 차이는 식의 모양에서도 차이가 나지만 수를 대입해보면 그 성질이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x가 삼일 때 방정식은 참, 항등식도 참이 되죠. x가 이일 때 방정식은 거짓이 되고요. 항등식은 참이 됩니다. x가 일일 때 방정식은 거짓이 되지만 항등식은 참입니다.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방정식은 참이 되고 항등식은 계속 참이 됩니다. 이와 같이 모든 실수에 대해서 방정식은 다음과 같이 x가 삼과 마이너스 일일 때만 참이 되죠. 즉 특정한 해가 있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항등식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참이 됩니다. 이는 곧 항상 등식이 성립하는 식이라는 뜻으로 항등식이라 말합니다. 다음 이 차식과 삼 차식을 다른 모양으로 바꾸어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완전 제곱식으로 묶어낼 수가 있고 x 플러스 이라고 하는 일 차식으로 묶어서 나타낼 수가 있고 삼 차식은 엑스 마이너스 일로 묶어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같은 식이 반복되니까 a로 치환하고 b로 치환해서 같은 식을 여러 모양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식의 모양을 바꾼다라고 하는 것은 식이 갖고 있는 그리고 식이 숨기고 있던 여러 성질을 겉으로 드러나게 하는 일입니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을 다음과 같이 모양은 다르지만 전개하면 모두 같은 식입니다. 이와 같은 같은 식을 다음과 같이 등식의 모양으로 만들면 항등식이 되죠. 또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를 다음과 같이 모양은 다르지만 전개하면 다 같은 식입니다. 같은 식을 등식으로 나타내면 모두 항등식이 되죠. 양변의 모양이 다른 식이지만 같은 식이므로 등식의 형태로 만들었다면 이는 항등식이 됩니다. 이들은 항등식이고 항등식은 양변의 두 다항식이 같은 식입니다. 그래서 항등식이라면 그 성질을 이용해서 a가 일, b가 삼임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새로운 모양의 다항식을 만들거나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항등식도 결국 이와 같이 나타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임의실수 x에 대하여 x값에 관계없이 x가 어떤 값을 갖더라도 등식이 성립한다. 이는 항등식을 말하죠. 따라서 항등식은 계수가 같아야 하므로 a는 a, b는 b, c는 c, 즉 계수를 비교하여 항등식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x값에 관계없이 다음 등식이 성립할 때, 즉 항등식이므로 계수가 서로 같아야 하므로 일 차항의 계수가 같아야 하고 상수항의 계수가 같아야 합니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 b는 마이너스 삼. 이와 같이 항등식의 미정계수를 계수 비교법을 통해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다음 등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일 번 계수 비교법에 의해서 일 차항의 계수는 일 차항의 계수끼리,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연립을 하게 되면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b는 이분의 칠이 됩니다. 이 번 a는 마이너스 오가 되고 b는 일, c는 삼이 됩니다. 삼 번 우변을 전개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냈을 때 이 차항의 계수는 이가 돼야 되고 그래서 a는 삼이 되고 c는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다음 등식은 양변이 같은 식이기 때문에 말하지 않아도 항등식이 됩니다. 우변에 있는 것을 좌변으로 이항해서 정리를 해주면 영 곱하기 x제곱 플러스 영 곱하기 x 플러스 영은 영, 간단하게 말해서 영 곱하기 x는 영이 된다는 뜻이죠. x에다 어떠한 수를 대입해도 영과 곱하면 우변처럼 영이 됩니다. 즉 항등식이 된다는 뜻이 되겠죠. 이와 같은 성질을 이용해서 항등식에 적당한 수를 대입해서 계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를 수치 대입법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할 때 그러면 이 등식은 항등식이 되고요. 첫 번째 A항을 없애기 위해서는 x에다가 이를 대입합니다. 그러면 b의 값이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엑스 마이너스 이를 소거하기 위해서 x에다가 이를 대입하면 a가 삼이 됩니다. 이와 같이 항등식의 미정계수법은 식의 모양에 따라 계수비교법 또는 수치대입법을 사용하여 미정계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 등식이 항등식일 때 에이비씨의 값을 구하시오. 그렇다면 이를 전개해서 계수 비교와 연립을 통해서 에이비씨의 값을 구할 수 있는데요. 항등식은 모든 수를 대입해도 등식이 성립하는 식이기 때문에 이 수식에 맞는 적절한 수 x에다 일을 대입하면 우변은 다음과 같이, 좌변은 그래서 여기서 영이 되는 항들이 나타나게 되고 이를 통해서 a가 이임을 알 수가 있고요. x가 영일 때 우변 그리고 좌변을 나타내고 영인 항은 소거를 시킨 다음 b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이번에는 x에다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우변 그리고 좌변 그리고 좌변에서 영이 되는 항들을 소거를 시키고 정리를 해주면 c는 오. 그래서 다음과 같이 항등식의 미정계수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번 식의 모양에 따라 항이 영이 되는 x의 값을, 즉 일일 때 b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x가 영일 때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되고 x가 삼일 때 c는 삼분의 이십이가 됩니다. 그래서 항등식의 미정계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K값에 관계없이 다음 방정식이 성립할 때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하면, 그렇다면 k에 관한 항등식으로 문제를 풀어야 하므로 방정식을 전개를 해서 k로 묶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k에 관한 항등식이기 때문에 영 곱하기 k는 영은 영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두 일차식이 동시에 영이 돼야 하므로 연립하면, 그래서 x는 오, y는 이, 그래서 x 플러스 y는 칠이 됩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 등식이 성립할 때 일에 대한 함수값분의 삼의 값은 모든 실수에 대하여, 즉 항등식이기 때문에 적절한 수를 대입해서 x가 이일 때 좌변은 영이 될 테고요. 루트 삼을 대입할 때도 좌변이 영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일식과 이식, 그래서 일식에서 이식을 빼주게 되면 a가 칠분의 일, b는 칠분의 십이가 됩니다. 이를 통해서 일에 대한 함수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x 대신에 일을 대입해야 되겠죠. 그래서 쭉 정리를 해서 결국 일에 대한 함수값은 칠분의 삼이 됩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본 일에 대한 함수값분의 삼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칠이 됩니다. 임의의 실수 엑스와이에 대하여 다음 등식이 성립할 때 a 마이너스 b의 값은 x, y에 관한 항등식이므로 전개를 해서 x와 y로 다음과 같이 묶었을 때 x, y에 관한 항등식의 모양, 즉 영 곱하기 x 플러스 영 곱하기 y 플러스 영은 영, 즉 x, y의 계수가 영이 돼야 하고 상수항도 영이 돼야 합니다. 그러므로 k는 마이너스 오가 되고 a는 마이너스 십오가 되고 b는 이십이 되죠. 이렇게 해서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삼십오가 됩니다. x값에 관계없이 다음 등식이 성립할 때 다음 값을 구하시오. X에 관한 항등식이므로 x에다 적절한 수를 대입해서 다음 식의 값들을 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에이 제로, 그러면 x에다 영을 대입해서 정리해주면 결국 에이 제로만 좌변에 남게 되겠죠. 그래서 에이 제로는 일이 됩니다.
이 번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 플러스 에이 쓰리 플러스 그리고 에이 텐까지. 그렇다면 x에다가 일을 대입해서 전개를 해주면 좌변은 이의 십 제곱이 되고 우변은 에이 제로가 일이죠. 그래서 그 일은 이항을 시켜주면 우리가 문제에서 물어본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 플러스 에이 쓰리 그리고 에이 텐까지의 합이라고 하는 것은 이의 십 제곱에서 일을 뺀 값이 됩니다. 삼 번 에이 원 플러스 에이 쓰리 플러스 에이 파이브 그리고 에이 나인까지. 그렇다면 이번에는 x에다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서 쭉 전개를 해주면 좌변은 영이 됩니다. 그리고 에이 제로는 일이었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정리를 해서 그리고 이렇게 일식과 이식으로 놨을 때 일식에서 이식을 빼주게 되면 어떠한 일이 발생하게 되냐면 결국 홀수항만 다음과 같이 남게 되고요. 그것이 두 배가 됩니다. 그리고 좌변은 이의 십 제곱이 되겠죠. 그럼 양변을 이로 한 번씩 나눠주게 되면 지수법칙에 따라 이의 구 제곱이 되겠네요. x값에 관계없이 다음 등식이 성립할 때 A, B, C, D, E의 합의 값을 구하시오. X에 관한 항등식이므로 이를 간단하게 나타내기 위해서 좌변에 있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하면 좌변은 다음과 같이, 우변의 x 플러스 일은 t 플러스 이가 되겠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t 플러스 이의 거듭제곱의 꼴로 나타냈을 때 계수 a, b, c, d, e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말은 쉬운데요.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수를 대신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오십이를 삼의 거듭제곱의 꼴로 나타냈을 때 계수 a, b, c, d, e의 값을 구하는 방법. 백오십이를 삼으로 나눕니다. 그러면 몫은 오십, 나머지는 이가 되겠죠? 이와 같이 몫과 나머지를 다음과 같이 나타내주면 삼으로 또 나눴을 때, 또 삼으로 나눴을 때, 또 삼으로 나눴을 때 몫은 일, 나머지는 이, 그리고 이를 다음과 같이 A, B, C, D, E에다가 그대로 대입해서 나타내주면 등식이 성립하고 이것이 바로 삼의 거듭제곱의 꼴로 백오십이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식도 수를 대신해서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t 플러스 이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나눠줘야 되겠죠. 우리가 일 차식으로 나눌 때는 조립제법을 이용하는 게 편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로 조립제법을 해주고 또 마이너스 이로 조립제법을 해주고 또 해주고 그리고 또 해주게 되면 이때 마찬가지로 A, B, C, D, E의 값이 나타나게 됩니다.
결국 t 플러스 이의 거듭 제곱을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고 t 플러스 이는 x 플러스 이를 치환한 것이기 때문에 그대로 환원을 한다면 결국 a, b, c, d, e의 합은 일이 됩니다. 왜 그렇게 됐을까요? 치환이죠. 동일한 기준으로 치환했기 때문에 이 모든 식은 같은 식, 항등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식의 값을 구하시오. X가 마이너스 일이 아닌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 등식이 성립할 때, 즉 x에 관한 항등식, 수치대입법을 이용해서 x가 영일 때, 자, 좌변은 결국 일의 십 제곱분의 일, 그래서 좌변은 일이 되고요. 우변은 분모가 일, 일의 제곱, 일의 세제곱, 결국 일이죠. 그러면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 플러스 에이 쓰리, 그래서 에이 텐까지 x에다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좌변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의 십 제곱, 즉 마이너스 일의 십 제곱이니까 분모는 일이 될 거고 분자는 오가 되니까 좌변은 오. 우변은 분모가 첫 번째 항은 마이너스 일, 두 번째 항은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일, 세 번째 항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서 항이 순서대로 첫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 일곱 번째, 아홉 번째 항은 마이너스 부호가 붙고요. 짝수 번째 항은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쓰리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얘를 일식과 이식으로 놓고 일식과 이식을 더해주면 에이 원과 에이 쓰리, 에이 파이브, 에이 세븐, 에이 나인이 소거가 됩니다. 그래서 이, 사, 육, 팔, 십, 이 두 개씩, 좌변은 일과 오를 더해서 육이 될 테고요. 이렇게 해서 에이 투 플러스 에이 포 플러스 에이 식스, 에이 에잇, 에이 텐은 삼. A 플러스 B는 팔십이 번 문제를 보면 x값에 관계없이, 그러면 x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이가 이분의 이 엑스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x값에 관계없이 일정한 값, 여기서 일정한 값을 우리가 k라고 놓습니다. 이렇게 해서 등식의 형태로 나타내고 이것이 x에 대한 항등식이므로 분모인 삼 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이를 양변에 곱해주면 이와 같이 되고, k를 곱해가지고 좌변으로 이항해서 동류항끼리 묶어주는데 다음과 같이 이 차 항, x의 일 차 항, 그 다음에 상수항으로 이렇게 묶어서 x값에 관계없이 등식이 성립하려면 항등식의 원리에 따라 계수가 각각 영이 돼야 되죠. 그래서 이 플러스 삼 케이가 영이 돼야 하므로 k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를 b 마이너스 이 케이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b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a 마이너스 비케이에다가 b와 k, 마이너스 삼분의 이와 마이너스 삼분의 사를 대입해서 a를 구하면 구분의 팔. 그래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구분의 사가 됩니다. A, B, C의 합은 팔십삼 번 문제에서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를 엑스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 엑스 마이너스 삼. 그렇다면 직접 나눗셈을 통해서 이 엑스를 곱해서 빼서 엑스제곱이 에이 마이너스 이니까 에이 마이너스 이를 곱해서 계수를 맞추고 빼서 일 차식이 결국 나머지 이 엑스 마이너스 삼, 따라서 b 마이너스 a가 이가 돼야 되고요. 마이너스 a 플러스 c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므로 마이너스 a 플러스 c는 마이너스 오가 돼야 합니다. 거기에 이 다항식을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이이므로 나머지 정리에 의해 마이너스 일에 대한 함수값이 마이너스 이가 돼야 합니다. 그래서 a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영, 이렇게 미지수 세 개 a, b, c에 대해서 식 세 개가 주어졌으니까 연립방정식을 통해 미지수 세 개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식을 삼식에 대입해서 c가 이가 되고 이 값을 c를 이식에다 대입하면 a가 칠이 되고 A 값을 일식에 대입하면 b는 구가 돼서 A, B, C의 합은 십팔이 됩니다. 다른 해법을 하나 더 보겠습니다. 다항식 에프엑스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나누게 되면 몫은 일 차식이 돼야 되고 그때 일 차식의 계수가 이가 됩니다. 상수항은 지금 모르니까 k를 놓고 이때 문제에서 나머지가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 했으니까 이와 같이 항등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에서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이니까 나머지 정리에 의해 마이너스 일에 대한 함수값 그대로 적용을 시켜서 계산해주면 k가 오가 되고 이 케이 오를 원래 식에다가 넣어서 전개를 하면 바로 에프엑스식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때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을 더해서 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칠 엑스 제곱 플러스 구 엑스 플러스 이, 그래서 에이비씨가 칠, 구, 이가 돼서 합이 십팔이 됩니다. 이와 같이 두 가지 해법이 있는데 이 두 가지 해법을 모두 다 할 줄 알아야 합니다.
A, B, C의 합의 값을 구하면
팔십사 번 문제 x 플러스 y 마이너스 z가 일이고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이제트가 영이면 일식과 이식을 더해서 y항을 제거한 다음 이엑스 플러스 z는 일, 그래서 이거를 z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면 일 마이너스 이엑스는 삼식으로 놓고 삼식을 일식에다 대입하면 y는 이 마이너스 삼 엑스를 사식으로 놓고 에이엑스와이 플러스 비와이제트 씨제트엑스가 사라고 하는 조건에 삼식과 사식을 x와 z에 대입하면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고, 이를 전개하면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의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이에 플러스 c 마이너스 이 씨엑스 제곱은 사. 자, 이항을 해가지고 문제가 엑스와이제트에 대한 항등식이었기 때문에 문자 x의 x로, 어, 이렇게 나타내주면 이게 항등식이 돼야 되므로 x제곱항의 계수가 영이 돼야 되고 x의 계수도 영이 돼야 되고 상수항도 영이 돼야 하므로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육 비 마이너스 이 씨가 영, 이 에이 마이너스 칠 비가 영, 이 비 플러스 씨 마이너스 사가 영이 돼야 합니다.
오식에다가 이식, 칠식에 곱하기 이를 한 것을 더해주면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십 비는 팔, 육식의 세 배에 팔식의 두 배를 해서 더해주면 A항이 없어지니까 B가 마이너스 십육, 이를 육식에다 대입하면 A는 마이너스 오십육, B의 값을 칠식에다 대입하면 C는 삼십육. 그래서 A, B, C의 합은 마이너스 삼십육이 됩니다. 식의 값은 팔십오 번 문제에서 문제에서 주어진 등식이 x에 관한 항등식일 때 x에 이를 대입하면 좌변은 계수의 총합이 됩니다. 그래서 에이 영 플러스 에이 일 플러스 에이 이 해서 에이 백까지. 그런데 좌변은 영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식이 되고요. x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두 번째, 네 번째, 여섯 번째 항에서 x의 홀수 제곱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나타납니다. 좌변은 이의 오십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두 번째 식. 일 식에서 이 식을 빼면 에이 제로, 에이 이, 에이 사, 에이 백까지 항이 사라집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에이 일 플러스 에이 삼 플러스 에이 오에서 에이 구십구까지 항이 나타나게 되죠. 양쪽을 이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이의 사십구 제곱이 됩니다.